우선 출항해야겠네요. 아니야. 보급부터. 출항. 여기 안쪽에 뭐가 있었던가? 상륙. 보물탐색. 색다른 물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긴 아닌데. 이 근처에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서 들려야 되나? 마르가리타. 여급과 대화. 아메리아는 우리 집 간판 아가씨요. 업무 정보. 희귀한 물건에 대해서는 알고 있고, 23살의 언니고. 이거는 필요 없는 얘기네. 문이 잠겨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 아니고, 여긴 아닌가 본데요? 그냥 이곳저곳 정말 다 들려야 되나 봐요. 일단 보급을 잠깐 하고. 출항. 뗏. 큰 강 근처에 뭐 어딘가를 가야 되나? 아마존 말고 강이 또 있을까요?
여기 또 강이 있긴 한데 여긴가 설마? 여긴 것 같은데? 페르남부코. 왠지 모르게 여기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 이런. 숙박이 어딨지? 숙박. 숙박소가 밑에 있나? 교회가 있고 여기 있다, 숙박. 어? 어? 누가 쫓기라도 하고 있어요. 주점 쪽으로 갔어. 로코 어서 가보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에요, 여기. 페르남부코어. 페르남부코어 항. 여기네. 주점으로 갔대요. 주점으로 갑시다. 주점이 어딨더라? 여기 위에 있던가? 주점, 주점, 주점. 주점, 주점. 여기는 아니고. 이거. 일단 주점. 야, 가까이 오지 말아요. 더 이상 다가오면 혀를 깨물고 죽어버릴 거예요. 히히, 재밌군. 어디 한번 해봐. 우리는 너를 죽이라는 명령을 받았다. 그러니까 내가 혀 깨물고 죽든 목매라도 죽든 상관없지 뭐. 아니, 저건 루치아가 아닙니까? 로코 어서 구해내자. 해, 친다. 걷어낸다. 친다. 걷어낸다. 친다. 후후! 죽음의 신 루돌프를 이겼어요. 형님, 너무 기분 내지 마슈. 로코 어찌된 일이냐? 죄송합니다. 루치아가 일당한 한 놈에게 인질로 붙잡혔어요. 상황님, 제 걱정은 마시고 어서 도망치세요. 자, 칼을 버리고 거기 나란히 서라. 할 수 없군. 자, 어서 죽여라. 히히, 바보 같은 놈. 으악! 산강! 이곳은 내가 맡을 테니 이 틈에 어서 그 아가씨와 도망쳐요. 카탈리나! 이 은혜는 꼭 갚겠소. 어디로 도망쳐야 될까요? 숙소로 도망치면 되겠죠? 숙소. 항구요. 아, 항구. 항구 위에 있던가? 항구 어디 있었지? 항구가, 어디 있었지?
항구 여기 있다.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겁니다. 루치아, 다친 데는 없어? 고마워요, 산강. 그런데 루치아냐? 왜 이런 지저분한 곳에 있는 거요? 다 얘기하면 기니까 요점만 간추려서 얘기하겠어요. 벌써 한참 전 일인데요. 저는 좀 전에 그 여자에게 속아서 배를 타게 됐어요. 어떤 귀족이 저를 만나고 싶어 한다길래 저는 그것이 당신인 줄만 알았죠. 그 여자는 나쁜 의도는 없었던 것 같지만 아무튼 도착한 곳은 마르티네스 후작의 처소였어요. 신성왕국의 비밀을 들켜버렸기 때문에 저를 감금하기 위해 유기했던 거예요. 대항해 시대에서는 2편이 명작인가요? 2편이랑 3편이 제일 유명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엿들을 생각은 없었지만 우연히 그가 부하에게 명령하는 현장에 있었거든요. 그 사람은 엄청난 일을 계획하고 있었어요. 불쌍한 원주민들을 노예로 해서 밀림 속에서 마을을 만들고 있었답니다. 그곳은 성지라고 속여 열광적인 크리스토교 신자들을 구슬려서 군대를 만들어 이슬람권은 물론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어요. 제2의 14군을 만들려는 거로군. 그런 짓을 하도록 내버려둘 순 없지. 그래요, 제독님. 그런 미치광이에게 나라를 빼앗길 순 없어요. 그런데 너는 어떻게 그곳에 빠져나왔지? 저는 신성왕궁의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어느 날 정체 모를 한 할아버지가 구해주었어요. 그 할아버지도 죄수인 것 같았는데 함께 배로 도망쳐 나오던 중에 그만 프리스테아의 무리에게 발각되지 않겠어요? 그때 할아버지와 그만 엇갈려버려서 혼자서 이 마을까지 도망쳐 나온 거랍니다. 그랬구나. 잘 알았어. 로코, 수령의 마르티네스 후작만 처치하면 프리스테아는 단순히 오합지졸들의 무리에 불과하겠지. 루치아, 마르티네스 후작이 있는 장소는 알겠나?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그 마을에 있을 테지만 도망 나오기 여념이 없어 그만 장소를 기억해두지 못했어요. 괜찮아, 루치아. 그 마을을 찾는 것은 내 사명이겠지. 마르티네스 후작은 내가 꼭 타소해 보이겠어. 아니요, 그건 내 사명이에요. 카탈리나, 무사했군요. 그런데 어째서 이런 곳에... 오빠를 죽인 원수가 누군지 알았거든요. 마르티네스 후작이 바로 오빠를 살해한 장본인이었어요. 뭐라고? 오빠는 명령을 받고 신대륙을 탐험하던 도중 포르투갈에 의한 신성왕국의 음모에 알아버렸던 거예요. 신성왕국이 서경 46도선의 서쪽에 에스파니아 영지로 한다는 토르데실라스 조약을 위반한 사실을요. 그래서 그 사실을 보고하기 전에 입막음했던 얘기군. 마르티네스가 있는 곳에 내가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곳은 단단히 요새여서 보통 수단으로는 어림없을 거예요. 게다가 내겐 또 한 사람의 까다로운 상대가 있으니.
에제키엘 사령관과 그 무적 함대 말이오? 그래요. 지금도 나를 노리고 이 주변을 수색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어요. 하긴 제대로 싸워도 승산이 없는 건 확실하겠군요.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이 있겠죠. 뭐예요 그 방법이란? 에제키엘 사령관에게 신성왕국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을 빌리는 거지. 무슨 말인가 했더니 그건 불가능해요. 나는 에스파냐 해군에게 쫓기는 몸. 그리고 당신은 적국인이 아닌가요? 해보지 않고는 모르지. 어쨌든 그 외의 방법은 없는 거요. 그건 그렇군요. 이제 조국의 해군과 싸우는 것도 지쳤어요. 투항하기로 했어요. 그럼 출항은 내일 아침으로 합시다. 루차도 피곤할 테고. 네, 좋아요. 숙박해야 되겠죠? 아, 이제 뭔가 스토리가 끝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카탈리나도 이제 내가 자기 오빠를 죽인 거 아닌 걸 알았고, 루치아도 찾았고, 그러고 그 배우도 찾았고, 숙박을 하고. 근데 이대로 가면 싸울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선 저장을 하고, 만약에 안 되면 불러오기를 해서 군대를 이끌고 와야겠어요. 출항. 너무 이릅니다. 좀 더 여관에서 쉽시다. 그래? 딱히 할 건 없는데. 여기는 아니고. 여관에서 하룻밤 더 쉬어야 되나 봐요. 아예 못 가게 하네. 숙박. 22일. 됐다. 밑으로, 밑으로, 으차. 됐다. 어? 며칠이나 더 쉬어야 되는 거야. 다음날 아침에 보자 그래놓고서는. 나 참. 바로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없는데. 숙박. 이 정도면 되겠죠?
따란딴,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응? 보급, 됐다. Max, 확인. 출항. 넵. 된 거죠. 거기 있는 함대는 멈추렸다. 안 그러면 공격하겠다. 잠깐, 에제키엘 사령관에게 할 얘기가 있다. 내가 사령관 에제키엘이다. 나는 포르투갈의 산강 페레로, 페레로 공작가의 사람이다. 우리들에게 싸울 의향은 없다. 부탁이 있어서 당신을 찾고 있었다. 우리들에게 싸울 의향은 없다. 다만 시급히 수행해야 할 업무가 있을 뿐이다. 거기 있는 해적을 토벌하는 일이다. 얘기는 업무를 완수한 다음에 듣기로 하겠다. 기다려주세요, 사령관. 저 투항하겠어요. 뭐라고? 그러니까 그 포르투갈 사람의 말 좀 들어주세요. 부탁입니다, 사령관. 그렇다면 기사 이해를 갖추어서 듣도록 하겠다. 어서 말하거라. 부끄러운 얘기지만 포르투갈 내부 사정으로 말씀드리면 안 되겠군요. 포르투갈 내부는 현재 자유주의적 개혁을 추구하는 페레로가와 문발귀족을 대표하는 마르티네스 후작 2파로 나눠져 있습니다. 상강가는 빈곤귀족 출신이지만 국왕폐하로부터 신뢰를 두텁고 국민들로부터 지지도도 얻고 있습니다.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마르티네스파는 엄청난 계획을 세웠습니다. 난민 밀림 속에 가짜 프레스터 존왕국을 만들고 크리스토교 신자들을 구슬려 전 세계에 제2십자가군을 침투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신성왕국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들의 목적은 세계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신성왕국은 아마존강 상류에 그 요새를 세웠습니다. 오빠 미카엘은 그것을 발견하고 보고하러 가던 중 마르티네스 일파에 의해 살해당한 것입니다. 그림이 바뀌었는데? <laughs> 실은 이쪽 저자들로부터도 아마존강 상류에 수상적인 요새가 있다는 보고가 있었다. 그것이 아마 너희들이 말하는 신성왕국일 것이지. 이것은 간과할 수 없는 일이다. 힘을 합쳐 같은 이베리아 민족으로서 함께 싸우자. 감사합니다. 저희는 선도할 테니 따라오십시오. 줄줄이 따라오는 애들이 많아졌어요. 역시 상강은 선도부였군요. 그러게요. 자, 내 앞을 따라라! 잘 오란 말이야. 너네 왜 이렇게 느리니? 상류 어디?
아, 어이구. 근데 싸울 수 있을까요? 그러게. 마르티네스 호장! 내 음모가 드러났다! 후, 그게 어쨌다는 게냐? 여기서 내 녀석들을 매장시켜버리면 결과는 같을 테지. 우리 함대는 적의 요새를 급습할 테니 이곳은 너희들이 맡아라. 마르티네스는 당신에게 맡기겠어요. 내가 남은 함대를 유인할 테니 그 틈으로 마르티네스를 쳐부숴요. 꼭 원수를 갚아주셔야 해요. 일기토 해야죠 뭐. 일기토밖에 우리 살 게 없어요. 이거 아니요. 네. 일기토 하겠습니까? 네. 저게 방해를 받았습니다. 망했다. 망했어. <laughs> 망했다. 1527년 7월 28일 산강 페레로의 항해일지는 이 페이지에서 끝나 있었다. 산강 페레로의 파란만장한 생애는 여기서 막을 내렸다. 1527년 7월 28일 산강 페레로는 함대전에서 패배의 잔을 마셨다. 기함의 잔해인 나무토막이 떠올랐지만 이후 산강 페레로의 모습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laughs> 망했죠. 로드. 아까 그 해상에서부터 로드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딘지 알았으니까 그 부분은 뛰어넘어서 여기가 어디지 근데? 리스본으로 가야 돼. 정보를 보고 리스본에 우리 함대를 저거 뭐야 도크해놨거든요. 그거 찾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리스본, 리스본, 리스본. 여기 근처에 있겠다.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네. 우선은 배를 먼저 해야 되나? 숙박을 하고 배를 찾아옵니다.
아니, 보급 아니고 도크. 교환. 얘랑 2호랑 바꾸고 3호 빼고 4호 빼고 5호는 냅두자. 아, 5호도 빼올까? 5호도 뺄까요? 5호도 뭐 마지막 전투니까 다 빼오죠 뭐. 도트는 텅텅 비었고 5 그냥 두셔도 돼요. 아, 그래요? 5 그냥 둘까요? 보관. 5는 그냥 둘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제 선원들을 모집해야 돼요. 아, 상강! 엘리코 신부는 뭐라고 하던가요? 유감스럽게도 루치아에 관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습니까? 왜 그래요? 기운 없이. 당신답지 않군요. 힘을 내세요. 역시 포기하는 편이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얘기가 나왔었네요. 선원을 고용합니다. 모두 다. 30명을 꽉 채우고 여기도 꽉 채우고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에. 그리고 나서 우선은 비율, 적재 비율을 바꿔야 돼요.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개조, 적재 비율 변경, 2호를 네, 바꾸겠습니다. 400명 전부를 넣을 수 있고 무기는 50을 넣을 수 있게끔. 네. 아, 정리한 다음에 다시 와라고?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될까요? 함선처분, 아니 함선처분이 아니고 적합편성.
0. 그리고 0. 여기도 0. 여기는 0. 여기도 0. 됐다. 네. 나중에 저거는 사면 되니까. 오늘은 게임 방송이시네요. 네, 게임 방송입니다. 개조. 비율을 변경합니다. 2호를 max, max. 네. 여기도 네, max, max. 네. 여기도 max, max. 네, 됐다. 그리고 무장은 캐논 50으로 넣고, 여기도 캐논으로 50, 여기도 캐논으로 50. 이제 선원을 모집하러 가야 돼요. 배에 선원이 있다면 유령선이겠죠? 여기는 아까 했고, 선원 고용이 안 되네? 잠깐 숙박을 통해서 한숨 자고, 숙박, 됐다. 이 얘기는 아까 했고, 선원 고용. 한 턱을 냅니다. 한 턱 내고 선원 고용. 100명의 선원이 모였습니다. 100명 전부. 저거를 다 채우려면 앞으로 몇 번 더 자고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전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나 여기서 딴 데로 가야겠네. 한턱 내기. 고용. 전부 다 필요하고, 여기.
지금 1200명이 <laughs> 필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선원을 모아야 돼요. 하루에 모을 수 있는 선원이 한정이 돼 있더라고요. 100명으로. 한 턱 내고 선원 고용. 모두 다. 저는 여기. 숙박 하고 한 턱 내고 선원 고용. 모두 다 데리고 갑니다. 아우, 씨. 이거 언제 다 채우지? 아이, 큰일 났네. 아, 괜히 400명으로 했나봐요. 300명으로 할걸. 조금 지루하더라도 참아주세요. 좀 있으면 전투할 거거든요. 한 턱 내고 고용. 100명의 선원을 여기다 다 넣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숙박. 월요일부터 목요일 저녁을 함께하는 산강살롱. 여러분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꾹꾹 감사합니다. 고용. 여기 꽉 채우고 이쪽에 꽉 채우고. 이제 200, 300명, 500명 정도 남았어. <laughs> 에이, 언제 끝나 이거.